양파의 또 다른 능력의 비밀. 설 명절 직전 새로 출고된 전세버스를 배정받은 날이었습니다. 버스 안에 들어가자마자 강한 세차 냄새가 콧속을 찌르더군요. 승객들이 멀미할까 걱정되고 저도 속이 메스꺼울 정도였는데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양파였습니다. 바로 마트에서 양파 한 망 사서 대충 썰고 비닐봉지에 나눠 담아 선반 위와 좌석 밑에 골고루 배치했습니다. 그렇게 며칠 방치하고 운행하니 냄새가 거의 사라지더군요. 승객분들 중 어떤 분이 이 차도 분명 한 달도 안 된 새 차인데 왜 새 차 냄새가 안 나는 거지? 그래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. 양파의 또 다른 숨겨진 능력을. 새 차에서 나는 냄새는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유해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속도 메스꺼워지고 머리도 아파옵니다. 그럴 땐 양파를 썰어 차에 두기만 해도 새차 냄새가 몇 일 안에 싹 다 없어진답니다. 이런 좋은 정보는 혼자만 알고 있지 말고 주변 분들에게 꼭 알려주세요. 경험으로 검증된 사실입니다. 전세버스와 상인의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와요. 꾸뻐.